사람들은 누구나 인생에서 단 한 번의 만남을 꿈꿉니다. 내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사람, 혹은 내 가치관을 뒤흔들 결정적인 사건 말이죠. 2000년 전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확신에 차 있었고, 누구보다 뜨거웠으며, 동시에 누구보다 잔인했습니다. 자신이 믿는 정의를 위해 타인의 생명을 앗아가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죠. 그의 이름은 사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걷던 길 위에서 쏟아진 강렬한 빛 한 줄기가 그의 눈을 멀게 했고 동시에 그의 영혼을 뜨게 했습니다. 증오의 질주를 멈추고 사랑의 경주를 시작한 그를 우리는 사도 바울이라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파란만장한 생애를 통해 멈춰버린 것 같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찾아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2000년 전 다메섹으로 가는 길목으로 떠나보시죠.
증오의 질주와 무너진 자부심.
2000년 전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뜨거운 태양 아래 한 청년이 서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사울. 그는 오늘날로 치면 완벽한 스펙을 가진 남자였습니다. 로마 시민권이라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고 당대 최고의 석학이었던 가말리엘 밑에서 법과 철학을 공부한 최고의 엘리트였죠. 사울은 스스로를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 불렀습니다. 율법이라는 시험지가 있다면 그는 언제나 만점을 받는 학생이었고 도덕적인 면에서도 흠잡을 데 없는 완벽주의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인생은 자신이 얼마나 옳은지, 얼마나 대단한지 증명해 나가는 무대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울의 눈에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었죠. 사울이 보기에 그들은 위험한 거짓말쟁이들이었습니다. 죽었던 예수가 살아났다고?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도 안 돼. 이건 우리 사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무서운 독소야. 사울의 정의감은 날카로운 칼날이 되었습니다. 그는 스데반이라는 청년이 돌에 맞아 죽어가는 참혹한 현장에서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자들은 죽어 마땅해 라며 사람들의 겉옷을 맡아주는 주동자 역할을 했죠. 그의 마음은 증오와 살기로 가득 찼습니다. 사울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을 넘어 저 멀리 시리아의 다메섹이라는 도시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싹 잡아오겠다는 계획을 세웁니다. 대제사장에게서 체포영장을 받아쥐고 그는 기세등등하게 말에 올랐습니다. 말발굽 소리가 땅을 울릴 때마다 그의 확신도 커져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다메섹 성문이 멀리 보일 즈음 정오의 햇빛보다 수천 배는 더 강렬한 빛이 하늘로부터 쏟아져 내려 사울을 완전히 에워쌌습니다. 너무나 압도적인 빛 앞에 사울은 비명을 지르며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가 평생 쌓아온 지식도 가문도 자부심도 그 빛 앞에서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눈이 멀어버린 채 땅바닥을 더듬는 사울의 귓가에 그의 영혼을 조각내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 벌벌 떨며 물었습니다. 주여, 뉘시오니까? 그러자 돌아온 대답은 사울의 인생을 뿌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제는 정오의 햇살보다 밝은 빛 앞에 눈이 먼 채 땅바닥을 구르고 있습니다. 사실 사울에게는 두 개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유대인으로서의 이름인 사울, 그리고 로마 시민으로서의 이름인 바울이었죠. 예전에 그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처럼 사람들 위에서 군림하고 떵떵거리는 큰 자의 이름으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 강렬한 체험 이후 그는 스스로 작은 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로마식 이름 바울로 불리기를 선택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름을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평생 나라는 성벽을 높이 쌓으며 살았던 그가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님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린 거대한 항복 선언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나요? 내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며 내 잣대로 누군가를 비난하고 내 힘만으로 모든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믿으며 앞만 보고 질주할 때 말이죠. 하지만 인생의 진정한 변화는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세상에 증명해냈을 때가 아니라 나보다 훨씬 크신 분 앞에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닫고 겸손히 무릎 꿇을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바울은 그 길 위에서 가장 낮아졌을 때 비로소 하늘의 가장 높은 가치를 보는 눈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제 사울의 증오의 질주는 멈췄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바울의 사랑의 경주가 시작되려 합니다.
고독한 광야의 시간과 멈추지 않는 뜨거운 발걸음.
다메섹 길 위에서 눈부신 빛을 만난 사울. 그는 이제 작은 자 바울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눈을 뜨자마자 자신의 화려한 경력을 앞세워 예루살렘의 큰 무대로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는 다메섹에서 잠시 복음을 전한 뒤 곧바로 아무도 없는 텅 빈 아라비아 광야로 발길을 돌렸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와 예루살렘에 올라가기까지 약 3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죠. 사람들은 흔히 이 시간을 바울의 잃어버린 3년 혹은 침묵의 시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제까지만 해도 최고의 엘리트였던 사람이 갑자기 화려한 무대를 뒤로하고 고독한 시간을 선택한 거예요. 우리는 무언가 대단한 걸 깨달으면 당장 세상을 바꾸겠다고 뛰어들곤 하지만 하나님은 바울에게 먼저 기다림과 재정립이라는 수업을 시키셨습니다. 이 3년의 세월은 바울에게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그곳은 뜨거운 햇볕과 차가운 밤 공기뿐인 외로운 곳이었지만 바울에게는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졌던 낡은 지식들을 하나씩 지우고 그 빈자리에 예수님의 사랑을 채워넣는 영혼의 충전 시간이었던 셈이죠. 우리 인생에도 이런 3년의 겨울 같은 시기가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 우리는 내 인생은 왜 정체되어 있을까? 라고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바울의 그 시간은 멈춘 시간이 아니라 깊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뿌리가 깊어야 큰 나무가 되듯 바울은 그 침묵의 세월 속에서 훗날 전 세계를 뒤흔들 위대한 신학의 뿌리를 내린 것입니다. 자, 이제 충분히 채워진 바울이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옵니다. 그는 안디옥이라는 도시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세계 일주 선교를 시작합니다. 소아시아를 지나 그리스의 마케도니아, 철학의 도시 아테네, 화려한 항구 도시 고린도까지 바울의 발걸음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물론 그 길은 꽃길이 아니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저 배신자 잡아라 라는 유대인들의 비난이 쏟아졌고 때로는 몽둥이로 맞고 감옥에 갇히며 며칠씩 굶기도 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이 고생을 하면서까지 이 일을 꼭 해야 하나 하고 포기했을 텐데 바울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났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를 그토록 뜨겁게 만들었을까요? 그의 심장 속에는 꺼지지 않는 불꽃, 즉 사명이 타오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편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라. 바울에게 이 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취미가 아니었습니다. 숨을 쉬지 않으면 죽는 것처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생명 그 자체였죠. 그는 똑똑한 사람들이 모인 아테네 광장에서도 미신과 마술이 가득했던 에베소 거리에서도 굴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훗날 그가 로마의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는 그의 이런 불꽃 같은 삶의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울은 무작정 돌아다닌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주 영리한 전략가였죠. 그는 가장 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도시, 즉 오늘날의 서울이나 뉴욕 같은 거점 도시를 먼저 공략했습니다. 그곳에 복음의 씨앗을 심으면 주변 작은 마을로 자연스럽게 퍼져나갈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가장 낮은 마음으로 일했지만 가장 높은 지혜로 세상을 변화시킨 위대한 경영자이기도 했습니다.
거친 폭풍 속의 평안과 사슬에 매이지 않는 자유.
바울의 사역 중 가장 드라마틱한 순간은 아마도 로마로 가는 죄수의 항해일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아, 이제 정말 끝이구나 싶은 순간이 올 때가 있지 않나요? 바울에게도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은 결국 예루살렘에서 체포되고 맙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당시 최고의 권력자인 로마 황제에게 직접 재판을 받겠다며 당당히 로마행 배에 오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죄수의 몸으로 끌려가는 그 배 위에서 유라굴로라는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초대형 태풍을 만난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배는 집채만한 파도에 이리저리 흔들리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보름 동안 해와 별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베테랑 선원들은 살기 위해 배의 모든 짐을 바다에 던졌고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밥도 먹지 못한 채 우린 이제 다 죽었어 라며 울부짖었습니다. 배 안에 가득 찬 건 오직 죽음의 냄새뿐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때 쇠사슬에 묶여있던 한 죄수가 일어납니다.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벌벌 떨고 있는 선장과 군인들 앞에서 아주 차분하고 당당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생명에는 아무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리더십 아닐까요? 남들이 상황을 보고 절망할 때 보이지 않는 약속을 보고 소망을 말하는 것. 바울은 파도를 본 게 아니라 파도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결국 바울의 말대로 배에 탔던 276명 전원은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고 무사히 구출됩니다.
하지만 고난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에 도착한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던 건 화려한 환영식이 아니라 차갑고 눅눅한 감옥이었습니다. 발에는 착고가 채워졌고 24시간 군인들의 삼엄한 감시를 받아야 했죠. 이 감옥 생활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그는 이미 세 차례의 거친 전도 여행을 거치며 몸이 성한 곳이 없었거든요. 특히 바울에게는 평생 그를 괴롭힌 아주 고통스러운 질병이 하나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바울은 이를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라고 불렀습니다. 몸에 가시가 박힌 것 같은 찌르는 고통이 그를 끊임없이 괴롭혔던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 이런 병은 얼마나 큰 약점이었을까요? 바울은 이 가시를 빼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절히 매달렸습니다. 하나님, 이 병만 없으면 제가 더 건강하게, 더 멀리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며 울부짖었죠. 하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바울은 그 차가운 감옥 안에서 자신의 아픈 몸과 쇠사슬을 보며 깊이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강해서 이 일을 하는 게 아니구나. 나의 약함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통로였구나. 그래서일까요? 바울은 그 좁고 어두운 곳을 감옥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몸은 비록 쇠사슬에 매여 있으나 그의 영혼은 독수리처럼 로마 하늘을 날고 있었죠. 그는 아픈 몸을 이끌고 감옥 바닥에 엎드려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 빌립보서, 에베소서 같은 옥중서신들입니다. 그 편지 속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돈이 없어서 불행한가요? 상황이 안 좋아서 힘든가요? 저를 보세요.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의 이 고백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묵직한 망치처럼 다가옵니다. 우리는 흔히 좋은 집을 사면 행복할 거야, 수중에 수십억이 있으면 평안할 거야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바울은 증명했습니다. 행복은 환경이 만들어주는 선물이 아니라 내면의 확신에서 우러나오는 선택이라는 것을요. 그는 감옥 안에서도 기뻐했고 감옥 밖의 사람들을 걱정하며 위로했습니다. 진짜 자유는 내 몸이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내 마음이 누구를 향해 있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바울은 온몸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달려갈 길을 마치고 우리를 향한 축복.
여러분, 이제 한 남자의 위대한 대서사시가 그 막을 내리려 합니다. 무대는 다시 로마. 하지만 이번에는 차가운 지하 감옥입니다. 바울의 나이는 이제 노년이 되었고 몸은 수많은 매질과 고난으로 성한 곳이 없었습니다. 밖에서는 네로 황제의 잔인한 박해가 시작되었고 바울은 자신의 처형 날짜가 멀지 않았음을 직감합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깔린 그곳에서 바울은 떨리는 손으로 펜을 들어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이 편지에는 죽음을 앞둔 사람의 공포나 슬픔이 전혀 없습니다. 대신 결승선을 통과하는 마라토너의 벅찬 감동과 승리의 외침이 가득합니다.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여러분, 이 문장을 가만히 음미해 보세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이 말은 후회 없는 인생을 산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마침표입니다. 그는 세상의 기준으로는 사형수였지만 하늘의 기준으로는 가장 영광스러운 승리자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사도 바울의 발자취를 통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무엇을 가슴에 새겨야 할까요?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 보석 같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첫째, 방향이 속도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사울이었을 때 그는 누구보다 빨랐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달렸죠. 하지만 방향이 틀렸을 때 그 열심은 오히려 사람을 죽이고 세상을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다메섹에서 방향을 사랑으로 틀었을 때 그의 발걸음은 세상을 살리는 빛이 되었습니다. 혹시 지금 왜 나는 남들보다 느릴까? 라며 조급해하고 계신가요? 속도에 속지 마십시오. 잠시 멈춰서서 여러분의 방향을 점검하십시오. 올바른 방향 위에 있다면 조금 늦어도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둘째, 여러분의 약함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입니다. 바울에게는 평생 그를 괴롭힌 육체의 질병, 즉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것만 없으면 더 멋지게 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세 번이나 간절히 고쳐달라고 기도했죠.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뜻밖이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충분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여러분, 여러분의 콤플렉스, 상처, 남들에게 말 못할 아픔이 있나요? 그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빈틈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가 흘러들어오고 그 약함 때문에 우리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누군가를 도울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욕망을 사명으로 바꾸십시오. 바울에게도 로마를 정복하고 싶다는 야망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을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욕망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사명으로 바꿨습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그 길을 다 마치기 전까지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꿈이나 원대한 비전이 단순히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욕망에 그치지 않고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명이 될 때 여러분의 인생은 바울처럼 죽음조차 두렵지 않은 무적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모든 분께 하늘의 축복을 전합니다. 바울이 다메섹 길 위에서 만났던 그 눈부신 빛이 오늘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여러분의 앞길을 환히 비추길 소망합니다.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도 안심하라고 외쳤던 바울의 그 강철 같은 담대함이 여러분의 심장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바울의 곁에서 끝까지 손을 놓지 않으셨던 그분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이라는 배의 키를 잡고 계십니다.
비바람이 불어도 괜찮습니다. 풍랑이 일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안전한 항구에 도착할 것입니다. 자, 이제 다시 신발끈을 묶고 일어설 시간입니다. 바울처럼 멋진 선한 싸움을 싸우러 나가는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을 제가 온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보다 더 찬란할 것입니다. 시니어앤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니어엔.